안녕하세요, 내 맘대로의 혁피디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제가 체험단 사이트에서 이 제품, 바로 커피 제품을 협찬받았습니다. 제가 이번에 리뷰 영상을 하나 만들고 있는데요. 그 영상에서 제가 이번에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당첨이 됐어요. 그래서 이번에 이걸로 바이럴 영상도 만들어 봤는데요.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제가 이 제품은 유튜브용으로 신청을 해서 당첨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보실까요? Let's go! 우선 제가 이 제품을 한번 먼저 마셔봤어요. 이번에 바이럴 영상을 제가 만들어 보면서 이 제품을 미리 까서 제가 해봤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처음에는 우선 책자, 팜플렛, 드립백 커피, 그 다음에 이렇게 원두, 이게 원두형이랑 에스프레소 분쇄 두 개 있었는데 저는 그라인더가 없어서 에스프레소 분쇄로 신청을 했어요. 그리고 제가 이번에 안 그래도 에스프레소 머신을 너무 탐내긴 했어요. 이번에 제가 커피 머신 옛날 거 그냥 드립커피 나오는 건 있는데 에스프레소 머신이 좀 갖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참에 주문해서 이거를 리뷰를 하면서 그걸 내리려고 하다가 제가 주문을 좀 한 지 며칠이 됐는데 <laughs> 아직 도착을 하지 못해서 오늘 급하게 다이소에서 바로 이 커피 여과기, 커피 프레스를 구매를 해서 왔습니다. 그러면 커피를 한번 내려보러 가볼까요? Let's go! 자, 이제 저희 커피를 추출해 볼 거예요. 우선 뜨거운 물을 우선 준비해 놨고요. 여기 커피 여과기, 다이소에서 파는 커피 프레스 준비했습니다. 우선 이렇게 에스프레소 커피를 여기 커피 프레스에다가 넣을 거예요. 우선 밤이 좀 늦어가지고 지금 많이 안 담을게요. 이 정도 담았는데 이거를 이렇게 쫙쫙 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좀 부어요. 처음에 잠길 정도로만 좀 붓습니다. 이렇게 잠길 정도로 붓고요. 그 다음에 추출하고 싶은 만큼 커피 물량을 쫙 넣습니다. 이 신문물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. 우선 이렇게 해서 4분 정도, 4분을 뜸을 들이고 커피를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이걸로 내릴 거예요. 이렇게 내리면 쭉 이렇게 내리면 됩니다. 그럼 커피 찌꺼기는 밑으로 가고 이렇게 나머지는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.
생각보다 제가 물량을 좀 적게 한 것 같긴 한데, 오, 다 튀긴다. 오, 뭐야. 자, 그러면 이게 찌꺼기 진짜 남았는지 한번 봐볼까요? 와, 남았다. 여기 보면 이렇게 커피 찌꺼기가 남아있습니다. 제가 물량을 좀 많이 한 것 같긴 한데 깔끔한 맛? 그리고 좀 산미도 그렇게 없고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. 이 프라임하우스 커피는 솔직히 말하면 이번엔 처음 알았는데 이 커피 진짜 신선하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저 개인적으로 이 커피가 좀 뭐 음식이나 그런 거 맛없다 그러면 바로 맛없다 그러거든요. 근데 진짜 괜찮습니다. 전 이 제품을 한번 사이트 들어가서 한번 다른 것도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 자, 그 다음은 드립커피인데요. 이거는 이게 사은품으로 주신 거예요. 드립백 커피인데 여기 보면 간편하게 언제나 어디서나 즐기는 드립백 커피, 따뜻한 드립백 커피를 맛있게 즐기는 법, 차가운 드립백 커피를 맛있게 즐기는 법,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오, 이것도 향 되게 좋은데요? 이건 무슨 원두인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향은 진짜 좋아요. 자, 드립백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오픈 이렇게 뜯고, 그다음에 여기 손잡이 있으면 이 손잡이로 이렇게 딱 뜯어주면 돼요. 아주 간편하죠? 그러면 이렇게 딱, 진짜 간편하죠? 여기다가 그냥 물을 부으면 끝나요. 여기다가 물을 보이죠? 이렇게 물을 부으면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부으면 돼요. 근데 드립백 커피도 진짜 이것도 이게 체험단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건데도 이런 거 사은품으로 챙겨주는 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주 맛있는데요. 자, 오늘 이렇게 커피를 제가 체험단으로 직접 신청을 해가지고 당첨이 돼서 이렇게 체험단으로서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요. 이 커피를 프라임하우스 커피가 이 원두가 정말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분쇄 정도를 4가지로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선택해서 주문하시면 되는 거고, 원두로 해서 그라인더 가르쳐도 되고 분쇄 정도를 선택해서 주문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커피를 2잔, 저는 이 제품을 다른 거 뭐 없다 그러면 이 제품을 계속 이용할 것 같아요. 오늘 제품 정말 당첨돼가지고 잘 이용해봤고 정말 맛있는 커피를 마셨습니다. 내 맘대로의 혁피디는 여기까지. 앞으로 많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